안녕하세요. 당신의 계측 파트너 큐클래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제네오 저항성 누설전류계 무정전 절연저항계입니다. 제네오는 한국전기안전공사와 공동으로 혁신적인 전기계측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Live Mega Analyzer라고 설명이 붙은 것처럼 전원이 차단되지 않은 활선 상태에서 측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방식은 선로에 흐르는 전압의 두 배 이상 높은 고전압을 인가하여 절연이 파괴되는지 알아보는 파괴시험 방식인데, 제네오 제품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절연저항을 측정하기 위해서 차단기를 내릴 필요도 없고 위험한 고전압을 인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 절연저항을 측정하다가 부하에 연결된 전기기기가 고장나는 사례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이 제네오 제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네오 삼백십, 삼이공 모델은 전원을 차단하지 않은 무정전 상태에서 누설전류, 절연저항, 부하전류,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누설전류를 합성 누설전류값뿐만 아니라 실제 위험한 저항성 누설전류를 구분하여 측정이 가능한 유일한 국산 제품입니다. 여기서 저항성 누설전류 측정이 왜 중요한지 설명드릴게요. 개정된 전기설비 판단 기준에 따라 저압선로에서 정전이 어려운 경우 누설전류를 측정하여 절연 적합도를 판단하는데, 저항 성분의 누설전류가 일 밀리암페어 이하이면 그 전류의 절연저항은 적합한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제네오 삼백십, 제네오 삼이공 모델은 전기안전관리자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제네오 제품은 겉면에 삼백십 또는 삼이공으로 파란색 스티커를 붙여서 모델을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모델의 차이점은 제품 구성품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박스에서 개봉해 보겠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제품 본체, 프로브, 휴대용 고리줄, 건전지, 자, 요것은 뾰족한 탐침으로 전압단자를 접촉하기 어려운 경우에 사용하는 어댑터입니다. 그런데 제품 사진을 보시면서 이거 그냥 클램프 미터가 아니냐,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전체적인 외관으로는 클램프 미터로 보이지만 누설전류계 절연저항계입니다. 즉 클램프 일체형 누설전류계 절연저항계입니다. 겉면의 모델명을 자세히 보시면 제네오 삼백십, 제네오 삼이십 마킹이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지만 기능상 무엇이 다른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실제 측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제품 구성품은 삼백십 모델이든 삼이십 모델이든 똑같기 때문입니다. 삼백십 모델에서 활선 절연저항 값을 측정하시기 위해서는 로타리 스위치를 라이브 메가에 놓으시고 전압단자도 찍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삼이십 모델에서는 로타리 스위치를 라이브 아래 놓으시고 전압단자를 찍지 않으셔도 되고 일 피 모드에 놓으시고 전압단자를 찍으셔도 됩니다. 비접촉 기능은 삼이십 모델에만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접촉 기능이란 전류를 clamping하고 probe에 전압을 연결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누설전류 절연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럼 제품 뒷면에 배터리 커버를 분리하여 건전지를 끼워 보겠습니다. 저희가 배송해드리는 제품에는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 놓았습니다. 푸시 버튼을 강하게 누르시면 커버가 파손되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커버를 누르실 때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커버가 파손되지 않는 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 같은 것을 사용해서 이 푸시라고 씌워진 부분을 조금씩 누르시면서 커버 반대쪽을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쉽게 커버가 분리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설명이 좀 어려우시죠? 하지만 커버를 파손하지 않으시려면 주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부터 제작되는 제품부터는 배터리 커버가 나사 형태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배터리 커버 파손에 대한 염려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제 커버를 분리하신 후 건전지를 극성에 맞도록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극성에 맞게끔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 배터리 커버를 다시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probe를 제품 하단 접속구에 접속하시면 제품 사용을 위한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이제 제네오 삼백십 모델을 사용해서 이백이십 볼트 단상 전압이 흐르는 선로의 누설전류 절연저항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라이브 메가에 놓으시고요. 전류 센서를 이용해 두 선을 clamping합니다. 다음 probe를 전압 단자에 두 군데 찍으시고요. 홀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절연저항과 아이지알 저항성 누설전류가 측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삼백십 모델은 라이브 메가 모드에서 비접촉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전압단자도 찍으셔야 합니다. 전압단자를 찍지 않으시고 이거 고장 아닌가 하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요. 이것은 삼백십 제품에는 비접촉 기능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라이브 메가 모드에서 비접촉 기능을 사용하여 측정하시려면 제네오 삼백이십 모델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삼백십 모델보다 삼백이십 모델 가격이 좀 더 비싼 것은 바로 이 기능 때문입니다. 현장에서 보다 간편하게 측정을 하시려면 삼백이십 모델을 구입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지금부터는 제네오 삼백이십 모델을 사용해서 단상 전압이 흐르는 선로의 누설전류, 절연저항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라이브 아래 놓으시고요. 전류 센서를 이용해 두 선을 clamping합니다. 다음 홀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전압단자를 찍지 않으셔도 절연저항과 누설전류가 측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삼이공 모델은 이백이십 볼트 단상에서 비접촉 기능이 있기 때문에 로타리 스위치를 라이브 아래 놓으시고 전류 센서를 clamping만 해도 측정이 됩니다. 삼일공 모델과는 다른 기능입니다. 단 비접촉 기능은 오차가 크기 때문에 정확한 측정값을 얻으시려면 일 피 모드에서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접촉 기능은 이백이십 볼트 단상의 전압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거나 삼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 전압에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단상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항성 누설전류계 무정전 절연저항계로 불리는 제네오 삼일공, 제네오 삼이공 모델 개봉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영상 제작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